장어가 무제한이에요. 민물장어가 무려 무제한입니다. 민물장어 포함 한돈 무제한, 주류 무제한까지. 이것 봐. 엄청 탱글탱글해. 사이즈도 좋고. 돼지고기, 이건 돼지갈비, 그리고 돼지 껍데기. 왜 이런 집은 우리 집 근처에 없을까? 우리 집 근처에 있으면 한 달에 한 번씩 꼭 가겠다. 응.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지금 초복, 중복, 말복을 맞아서 이제 보양식 이 탄, 오늘은 민물장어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민물장어뿐 아니라 한돈, 주류까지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신림에 위치한 혼고념 소개할게요. 사장님, 이거 설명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메뉴는 여기 지금 한돈 플러스 돼지갈비, 돼지껍데기 이것만 드시는 거 그게 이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여기서 술을 포함하면은 오천 원 플러스해서 삼만 사천구백 원. 술 종류는 여섯 가지고 맥주는 네 가지고요.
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어만 드시는데 이 장어 안에는 이제 한돈하고 돼지껍데기, 갈비 다 포함된 건데 오천 원 플러스해서 술 무한 리필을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음.
단품도 있어요. 단품도 돼지, 돼지 한 판에 만 천팔백 원.
아, 단품도 있어요? 아, 돼지 한 판에 만 천팔백 원.
그 다음에 네, 그리고 장어 저거 이백 그램인데 저 만 사천구백 원.
만 사천구백 원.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떤 걸로 드릴까요?
저희는 무한리필 장어, 술 포함.
두 시간 주무시고 오 분 전에 말씀드릴게요.
네, 아, 두 시간, 두 시간.
자, 카드 대시고
<laughs> 여기가 지금 보니까 무한리필답지 않은 이 인테리어가 너무 좋지 않아? 음. 손님들이 안 나오는 여기를 앉아야 돼. 아, 생맥이네. 오호! 생맥이야? 가져오자.
처음에
대박이네.
어, 새로 만들고 있어서 한번 다
불 들어왔어, 불 들어왔어. 아, 숯 좋네요.
술 제일 좋은 거 쓰죠.
오, 숯 되게 좋다. 좋은 거 쓰신다.
눈 갖다 대도 눈 피로가 사라져요.
아, <laughs> 장어가 무제한이에요.
진짜로.
민물장어가 무려 무제한입니다. 여기 밑반찬도 있고 쌈채소도 다양하게 있고, 이거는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이것도 지금 신메뉴 나오는 건데 지금 김치찌개랑 된장찌개 중에 골라보라고 손님들한테 이제 서비스를 주면서 어드바이스 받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 아주 날을 잘 잡고 왔네요. 빨리.
짠. 먹자! 어, 튼실하다. 음, 아까 전에 사장님이 맛있게 굽는 법으로 이렇게 껍질 살짝 이 초만 굽고 다시 뒤집으라고 했어. 그리고 다시 뒤집으라고 했어. 보통 이제 껍질부터 굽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 오래 놔두거든. 근데 이게 달라붙나 봐, 이 불판 자체가. 언니 배고파? 배고파. 그럼 세 개 다 올릴게. 몇 판까지 먹을 수 있는지. <laughs> 언니 짠!
샷.
좋았어. 주류 무제한 너무 좋다. 요즘에 소주 어차피 한 오천 원, 육천 원 하잖아. 어, 오천 원만 추가하면 소주, 맥주 다 무제한이니까. 음, 노릇노릇. 아니, 장어를 자르는데 지금 탄력이 너무 좋아서 언니가 찍어달랬어. 이것 봐. 탱글탱글해. 어, 느껴져? 이게? 화면으로도 느껴지나? 엄청 탱글탱글해. 사이즈도 좋고. 어때, 장어? 맛있어? 음, 소스도 맛있네. 장어 맛있다, 언니. 오래전에 손질한 게 아닌 것처럼 탱글탱글함이 아직 살아있다. 소스를 여기 부어서. 음, 생강이 초생강이랑 섞여있다. 되게 그래서 새콤하다. 어머, 여기 이렇게 초생강이랑 같이 섞어줘서 되게 상큼함이네. 이번에는 마늘. 장어에 마늘 조합은 완전 원기 회복 패키지다. 나 언니 옛날에 익힌 마늘도 안 먹었거든? 코로나 때 마늘이 면역력에 좋다는 얘기 듣고 생마늘을 먹기 시작을 했는데 생마늘의 매력이 완전 있더만. 또 그리고 음식에 약간 비린내도 좀 잡아주는 것 같고 맛이 좀 더 올려주는 느낌이 있어. 아니 이게 숯이 좋으니까 껍질에 숯향이 싹 배이니까 고소함이 좀 더해야 된다는 거야. 일반 그냥 불판이잖아. 그냥 그 이런 불판 말고 이렇게 판 덮여있는 불판. 그 불판에서 나올 수 없는 이 불향이 싹 입혀지네. 원래 또 장어 많이 먹으면 물리잖아. 장아찌 피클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좋다. 이건 뭘까? 깻잎 장아찌가 색깔이 되게. 깻잎에다가 올려서 얘도 올려서.
요즘은 약간 곁들임이 좀 상큼한 게 있다. 짠 깻잎장아찌가 아니라 그냥 상큼한 깻잎장아찌. 이 생강도 상큼한 초생강 넣어가지고 그게 좋네, 나한테는.
두 개 들고 왔어.
오케이. <laughs> 두 개 추가. 우리 지금 총 네 접시. <laughs> 내가 구워줄게. 돼지고기도 좋아 보이긴 한데 우린 장어로 뽕을 뽑아야 하니까. 솔직히 민물장어 둘이 가면 기본 십만 원 나오지 않나?
십만 넘게 나오지?
십만 원 넘게 나오지. 여기는 술 포함, 돼지고기 포함, 민물장어 무한으로 먹는데 사만 원대. 왜 이런 집은 우리 집 근처에 없을까?
항상 그렇지.
나 솔직히 이 집 우리 집 근처에 있으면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가겠다.
나도.
응. 꼬리다! 네 판째에 꼬리가 나왔어. <laughs> 사이즈 큰 거 쓰시는 거야, 그러면. 아까 공깃밥 무제한이라고 했거든? 이거 싹 올려가지고 데리야끼 소스 싹 부어가지고 장어덮밥 해 먹으면 좋겠다. 다섯 판째. <laughs> 다섯 판 정도면 몇 마리 정도 될까? 한 세 마리 정도 되나? 세 마리?
아직까지 꼬리는 한 마리밖에 안 나왔거든.
그러니까 큰 거 쓰는 거야, 장어를. 자, 이번에는 돼지고기. 근데 돼지고기 때깔 좋지 않아?
완전 색깔 죽이네.
돼지고기, 이건 돼지갈비, 그리고 여기 밑에 숨은 돼지 껍데기! 우리가 이걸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 접시씩 맛은 보자. 근데 이게 위에서 이제 떠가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씩 소포장돼 있으니까 이거는 좀 위생적인 것 같긴 하다. 와, 이게 장어 무한 리필에서 주는 돼지고기 퀄리티가 아니다. 진짜 지금 때깔 좋다. 어, 여기 껍데기 부분 완전 오겹살이다. 돼지갈비도 같이 구워버려야겠다. 아, 소금이 없네, 안타깝게. 있어? 플리즈. 돼지고기는 또 소금이죠. 이, 어? 아, 여기 소금 후추는 이제 탁자에 있구나. 오케이. 엄청 뜨거울까봐 못 먹겠어. 그 와중에 커가지고 <laughs> 손바닥만 하다. 응? 음, 고기 퀄리티 좋아. 음, 부드럽다. 아, 숙성을 했나? 고기가 땡글땡글한 건 아니고 약간 이제 여기는 숙성을 좀 하나 보다. 뭐 고기나 장어나 이게 생물들은 매일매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오늘은 약간 부드럽게 퍼지는 느낌이에요, 식감이. 그리고 잡내 하나도 없고 고기 퀄리티는 좋아요. 이번엔 돼지갈비.
음, 돼지갈비 맛있네. 간 하나도 안 세고 돼지갈비 맛있다. 언니 먹어볼래? 배부르지? 나도! 배부르다. 진짜 배부르다. 와, 몇 접시를 먹은 거야, 우리? 마지막으로 가져올 돼지 껍데기. 제 껍데기를 또 무지무지하게 좋아합니다. 돼지 껍데기! 엄청 도톰한데? 아, 연기가 이 밑으로 싹 다 들어가네. 그래서 여기 좀 쾌적하구나. 오, 오케이. 오, 먹음직스럽게 나왔어, 지금. 아니, 그리고 지금 옆에 공깃밥도 무제한이더라고. 된장 술밥 한번 만들어 먹어야겠다. 배부르다, 진짜 배부르다. 와, 몇 접시를 먹은 거야, 우리?
물 좀 넣을까, 그러면? 짠데?
잠깐만, 일단은.
물 좀 넣.
요거는 장어 올려서 먹을 거야. 장어를 이렇게 싹 올리고, 초생강 싹 올리고, 소스를 이러면은 민물 장어덮밥 히츠마부시 완성! 민물 장어 덮밥만 거의 한 삼, 사만 원 할걸요? 그것도 자, 저렴한 데 가면. 아, 이 집 초생강 넣은 거 신의 한 수. 다 제조다, 제조야. 여기는 된장술밥에 버섯 썰고 있고, 나는 장어덮밥 해먹고 있고. 역시 마무리는 된장술밥이야. <laughs> 네, 오늘은 여기 신림에 위치한 혼고념이라는 식당에 왔는데요. 여기는 민물장어와 한돈, 돼지고기, 그리고 주류 무제한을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요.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이제 장어 퀄리티도 너무 좋았고, 일단 여기 시설이 되게 무한리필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일반 그냥 고깃집 같은 느낌이어서 무한리필집의 두려움? 그런 게 좀 없는 느낌이었어요. 가격도 사실 주류 미포함 사만 원 초반, 주류 포함 사만 원 후반대인데 합리적인 가격으로 민물장어를 부담 없이 마음껏 드실 수 있는 그런 곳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덕분에 또 오늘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 주님들도 항상 식사 맛있게 하시고 건강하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꿀팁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